안녕하세요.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부천 소사역을 도보 4분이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아파트 등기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단 2세대 남아있고요. 최초 분양가보다 앞자리가 두 번이나 바뀐 현장입니다. 최초 6억대에 분양하던 현장인데요. 4억대로 상당히 많이 할인 중인 현장입니다. 역세권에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파트 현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의 집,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 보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시는 그 건너편 쪽에 5칸짜리 키 큰 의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5칸이면 상당히 많은 신발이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밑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이쪽 편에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동선을 확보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거실의 모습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폭만 해도 5m가 넘는 그런 거실이 나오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라인 등으로 포인트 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저쪽 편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3면이 다 아트 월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면의 아트 월은 템바보드 시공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주방의 모습인데요. 11자 구조의 싱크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편에 냉장고짜리 지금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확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는데요. 이 안쪽에 지금 요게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요것도 양문형 다 수납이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 있는 게 요게 팬트리 공간이에요. 상당히 깊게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한 집이라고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조리대 공간인데요. 환기창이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싱크볼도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쿡탑, 인덕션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주방 옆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지금 수전이랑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는 이쪽 편에 놓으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베란다가 또 있거든요. 그래도 이쪽 편에 워시타워 놓으시면 제일 좋은 그런 구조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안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정말 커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집입니다. 지금 단 2세대 남아있고요. 여기는 8층입니다. 9층에 8층, 제일 로얄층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옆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이렇게 길게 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 옷장이거든요. 상당히 많은 양의 옷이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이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건너편으로는 부부 욕실이 지금 배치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도 위에 환기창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변기랑 세면대 있고요. 젠다이 선반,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안방 바로 옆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 베란다가 있는 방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조금 과장하면 웬만한 집 안방 사이즈 나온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베란다가 또 있죠? 근데 베란다의 공간이 상당히 폭이 넓습니다. 보일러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피 공간까지 이렇게 따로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이제 세 번째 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세 번째 방은 아까 보셨던 주방에서 건너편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여기는 방 4개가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방은 현관 옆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요 사이즈 다들 보세요. 요 4개 방 사이즈가 웬만한 안방 정도의 사이즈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하나도 쓸모없는 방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욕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중앙에 있어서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을 이렇게 분리해 놨습니다. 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그리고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비데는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오늘의 집은 부천시고요. 소사본동입니다. 소사역을 도보 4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앞자리가 두 번 바뀐 현장입니다. 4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상당히 넓은 사이즈로 금액이 정말 저렴한 현장입니다. 1호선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